연구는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탐사 임무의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이 개선될 수 있다고요. 얘는 만큼으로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factor of는 몇 배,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 그 배입니다. 다섯 배. 뭘 통해서? 도입. 더 높은 수준의 자율성. 이렇게 됐어요. 탐사, 우주 탐사, 과학적 탐사 임무가 향상되는 것은 자율성, 높은 수준의 자율성을 도입하면 다섯 배나 좀 더 좋아지더라라는 거죠. 음, 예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뭐 앞에 조금 뭐 뭔가 부족한 게 있었나? 그렇죠? 효율성이 좀 떨어진 게 있었나? 예상이 전혀 안 돼요. 요 정도만 하고 들어갈게요. 그 문장 삽입이 우리가 수능에서 좀 어렵다 보니까 이 문장 삽입, 이 집어넣는 삽입되는 문장에 있었던 핵심 단어들, 특히 명사랑 동사는 잘 체크를 해 놓으세요. 이게 써놓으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바로 보자마자 눈에 들어오게 한글로 써놓으세요. 그래 놓고 선택지 읽어가면서 필요한 단어들 눈으로 봐가면서 하면 좀 좋습니다. 예. 그럼 찍기도 좀 쉬워요. 어차피 삼, 사, 오 중에 하나 아닐까요? 일, 이 번 나오면 어떡해? 탐사차는 중요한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increased. 병렬이라는 거 알겠죠? 피피들의. 우주 탐사차가요, 중요한 발견도 했고 <laughs> 우리의 이해, 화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도 예, 증가시켰습니다. 그렇죠? 대단하죠? 그 우리 김다나에게 쓰레기를 버리는 전 대담한 음, 걸 보았습니다. 과학적, <laughs> 과학적 탐사의 주된 걸림돌이라고 하는 것은, 걸림돌은 have been 이었대요. 커뮤니케이션 링크니까 통신 연결이었다고 합니다. 탐사차니까 화성에 있는 애일 테고요. 그리고 지구에 있는 운용팀일 테니까 대표적으로 뭐 나사 같은 데들이 되겠죠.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 키워드 자체가 얘가 들어갈 키워드가 없으니까 일 번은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의사소통 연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it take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시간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테이크가 걸리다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시간이 나오는 거를 목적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잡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시간. 얘가 목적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목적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half an hour니까 삼십 분이죠. 삼십 분만큼이 걸릴 수 있다고요. 뭐 하는데? 보내지는데. 그럼 to부정사 앞에 있는 얘는 의미상의 주어죠.
센서의 정보인데 센서라고 하는 말이니까 탐사차에 있는 센서겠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화성에서부터 지구까지. 화성에서 지구까지 센서의 정보가 보내지는 데는 삼십 분 정도가 하니까 시간 지연이 벌려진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어, 장애물이네. 그럼 이 더하기네요. 그렇죠? 같은 내용이니까 패스. 역시 to부정사 두 번째가 돼 있겠네요. 얘가 일 번 to, 아, 여기 번호가 달려 있으니까 이 번 의미상의 주어, 이 번 to부정사가 되겠죠. 보내지는데 명령어가 지구에서부터 어디까지? <laughs> 화성까지. 아무래도 이렇게 소통하는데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 번이 이제 그 문제가 없으려면 여기도 뭔가 장애물이 있어야 돼요. 혹시 장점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여기에 장점이 나오게 한다고 하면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그랬으니까 뭐에 게다가인지 보자고요. 탐사차 유도는 계획되어져야만 합니다. 사전에. 왜냐하면 제한된 업로드와 다운로드 시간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화성에. Due to. 포지션, 우주 궤도. 궤도를 도는 애니까 궤도 선회 우주선이라고 한 거예요. 궤도를 도는 애요. 그냥 우주선이라고 해요. 우주선의 위치 때문에. 쉽다는 거예요. 지금 어렵다는 거예요. 미리 계획되어져야 된대요. 어렵다라는 거죠. 어려움이에요. 어려움. 다운로드 하는데 제한되어 있대. 쉽대요. 어렵대요. 어려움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도 어렵다, 얘도 어렵다. 게다가 하니까 플러스가 맞죠? 일 번은 답이 될 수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신 거죠? 이렇게 됐죠. Serve as 하니까 뭐뭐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정보 릴레이. 행성이니까 지구와 화성 사이에 정보의 중개자 역할을 하고 있는 우주선의 위치 때문이더라. 자, 여전히라고 했었으니까 이것도 단점이면 정답은 오 번이에요. 그렇죠? 이게 장점이나 좀 나아지게 되면 정답은 사 번인 겁니다. 인간 작동자들은 여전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지침을. 어, 답 저는 사 번 확신했어요. 왜요? 여전히 여전히 높은 수준의 guidance 하니까 안내를 제공해주고 있대요. 목표에. 그럼 여전히라 그랬으니까 앞쪽에서 뭔가 다른 게 있었나 봐. 다른 게 있었나 봐. 뭔가 지침이 다른 게 주어졌었나 봐. 그치? 높은 수준의 자율성 이렇게 돼 있죠. 하지만 얘네들은 좀 더 많은 유연성을 갖게 된대. 왜? 무슨 성이 부여됐으니까. 자율성이 부여됐으니까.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좋겠네요.